의사인 제가 보기에도 헷갈릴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. 어떤 사람들은 유산균을 먹어도 별로 효과를 못 보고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생긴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거든요. 일 세대 유산균이라고 하면 유산균 그 자체를 복용하는 걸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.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죠. 프로바이오틱스는 사실 유산균만 말하는 건 아니고 내 몸속에서 나에게 이득이 되는 유익균들을 총칭해서 말하는데요. 그 중에서 우리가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형태로 가장 많이 개발된 게 바로 유산균인 거죠. 그래서 내 장 속에 사는 유익균 중 하나인 유산균을 직접 먹어서 내 장 속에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줄인다. 이게 가장 기본적인 유산균의 원리고요. 그래서 가장 처음에 나온 일 세대 형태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유산균이 장에 좋다고 계속 먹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유산균을 먹어도 별로 효과를 못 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유산균을 먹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일단 식도를 거쳐서 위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위산이 분비가 되죠. 이때 살아있는 균인 유산균은 아무래도 위산의 공격에 많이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. 또 장까지 내려가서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면역력이 너무 깨져 있는 사람들한테는 유산균도 균의 한 종류다 보니까 오히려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일으키는 경우들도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나온 게 이 세대입니다. 이 세대는 엄밀하게 말하면 유산균은 아니고요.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해서 유산균에 먹이를 넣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새로 균을 투입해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얘네들의 먹이를 줘서 내 뱃속에 원래 있던 유산균들이나 유익균들을 잘 자라게 하자. 이게 이 세대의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유산균도 몸에 좋은 거고 유산균의 먹이도 좋은 거면 합쳐서 먹으면 되지 라고 해서 신바이오틱스라고 해요. 그러니까 내 몸의 상태를 잘 모를 땐 그냥 둘 다 먹어서 효과를 더 크게 보자는 게 삼 세대의 원리예요. 그런데 최근에는 사 세대 유산균이라고 해서 포스트바이오틱스라는 게 또 새로 나왔거든요. 유산균 자체도 도움이 되는 게 있어요. 하지만 유산균이 유산균의 먹이를 먹고 배출을 하는 대사산물이 우리 장에 굉장히 유익한 작용을 많이 도와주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과일나무가 있다라고 하면 결국은 우리가 최종적으로 먹으려고 하는 과일, 뭐 사과나 귤 이런 것들이 바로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비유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유산균 중에서도 포스트바이오틱스가 가장 좋은 거예요?
어, 사실 뒤에 개발이 된 후발주자일수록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거나 더 많은 연구 결과를 가지고 있기는 하죠. 그렇다고 무조건 포스트바이오틱스가 제일 좋으니까 포스트바이오틱스를 먹어야지 라고 할 건 없는 게요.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 몸 상태에 맞는 것을 적절하게 선정하면 되고요. 주로 개인적인 거긴 하지만 환자분들한테 권해드릴 때 젊은 사람들인데 좀 변비가 심한 특히 여성분들 있죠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프리바이오틱스랑 다량의 물을 같이 섭취하시라고 권해드리거든요.
그런데 변비가 있지만 노인이신 분들은 프리바이오틱스 단독으로는 효과를 못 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몸속에 자연스레 유해균이 더 늘어나게 되고 유익균이 줄어들거든요. 대양 건조물이라고 하는 그 건조물이 장 건강을 돕고 배변 활동만 원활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항염, 항균 효과도 굉장히 뛰어나요. 그래서 노인분들은 상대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대사산물의 이런 면역력 효과나 항균 효과를 같이 보시기 위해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께는 포스트바이오틱스를 권해드리고요. 간혹 가스가 너무 많이 생긴다고 좀 불편감, 일상생활에 불편감이 생긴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무조건 포스트바이오틱스로 가실 필요는 없어요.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보장균수거든요. 프리바이오틱스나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생균이 아니기 때문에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고요. 이거는 프로바이오틱스의 경우에요. 살아있는 생균을 섭취할 때 위장관을 거치면서 중간에 사멸할 확률이 높다 보니까 균수를 많이 투입하는 게 중요해요. 초기에 천억을 투여를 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유통이 되고 보관하는 과정에서 얘네들이 사멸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유통기한 끝까지 이 제품을 복용하는 데 있어서 적어도 이 정도의 균수는 보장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보장균수라서요. 보통은 보장균수 기준으로 일억에서 백억 정도는 보장이 되는 걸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균수가 중요하다는 걸 사람들이 점점 알게 되니까 또 어떤 편법이 생기냐면 한 포, 한 회 복용량당의 보장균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용량 전체에 통틀어서 보장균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일일 섭취하는 보장균수가 일억에서 백억 정도 사이는 돼야 된다. 요걸 좀 기억하셔서 번거롭더라도 한 번쯤은 체크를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좀 달달한 맛이 나는 것도 있고 그냥 별로 맛 안 나는 게 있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어, 유산균의 달달한 맛이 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. 하나는 프리바이오틱스의 일종인 프락토올리고당을 넣었을 경우에요. 프락토올리고당 같은 경우는 단맛이 나지만 소화 분해 효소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몸에 흡수되지는 않는 건강한 단맛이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사실 좀 단맛이 난다고 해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. 문제는 뭐 딸기 맛이 난다거나 포도 맛이 난다거나 이런 합성 착향료를 넣었을 때예요. 보통은 뭐 인체에 무해한 수준으로 인증된 수준만 넣긴 하겠지만 이런 합성 착향료가 계속 몸에 쌓이게 되면 당연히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는 있거든요. 특히 알러지 반응 같은 것들도 좀 유발할 수 있어서 두드러기가 생긴다거나 가려움증이 생긴다거나 가벼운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능하면 이런 합성 착향료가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겠죠. 의사혜연. 최근 몇 년 동안 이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가 많아지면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그 시장에 같이 이제 뛰어들었죠. 그러면서 종류도 많고 본인 제품을 이제 특화시켜서 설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효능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과장이 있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기본적으로 건강기능식품, 특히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건 효과와 안전성과 안정성이 모두 보장을 받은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과대포장이 되어 있다거나 내지는 어, 기존에 나와 있던 걸 그냥 포장만 다시 해서 그러는 거니까 믿을 수 없어 라고 굳이 이렇게 의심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요즘은 프로바이오틱스도 또 어떻게 나오냐면 같은 유산균이지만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는 제품도 있고요. 갱년기 완화에 도움이 되는 제품도 있고 체지방 감량에 도움이 되는 제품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또 본인한테 맞는 걸 찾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